오, 헤드 스피드 75. 엄청납니다.
드라이버가 안 맞는 사람. 드라이버보다 한 7에서 60m 정도 올라가. 많이 되는 거죠. 이거는 72. 아까보다 덜 나가고. 이거는 거짓말 칠 수가 없어요. 보통 남자분이 치면 한 50에서 한 60 사이가 제일 나와요.
오샷. 오케이. 대단합니다.
75까지 나오네요.
69 볼스피드. 야, 야, 야. 290이에요? 289. 야. 하지만 연습이에요, 아직은. 네. 아직 연습입니다. 네. 야. 자, 기록됩니다. 갑니다. 첫 번째. 우와. 찢었어, 찢었어, 일단. 볼 스피드 76. 과연, 과연. <laughs> 안 해요? <laughs>
디맥스프로 D0 시타를 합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일단 제일 특이했던 점은 아이언인데 드라이버 같은 드라이버를 치는 느낌이 좀 많이 났어요.
네, 여기 이제 12도 유일하게 어느 브랜드도 없는 12도 드라이버하고 똑같은 이제 아이언인데 임팩트 할 때 느낌은 어떠셨나요?
네.
타구감이라든가.
임팩트 느낌은 그 드라이버 잘 맞았을 때 공이 그 느낌이 없는 찰떡같이 맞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났어요. 임팩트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.
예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예.